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대전의 애국유튜버 시민 여러분, 대전에서 온 애국유튜버 사십삼 박민수입니다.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날 민주당은 정권 최고의 목표로 단 한 번의 탄핵 소추, 특권 남발, 사상 초유의 탄핵 예상을 강행 처리로 국무위원 전원을 감옥에 국정 붕괴 위협으로 대한민국을 굳혀버렸습니다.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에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 위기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또한 대한민국을 사수하기 위해 계엄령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인생의 목숨은 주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대한민국의 지도자의 모습이 다음 세대의 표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음주운전해도 괜찮다, 검사 유출해도 괜찮다, 불륜 의혹이 있어도 괜찮다, 법인카드로 생활이 있어도 괜찮다, 대한민국을 정과 세번의 불의한 국민이 이어지는 나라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렇게 자신있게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
어느 정치인은 기본 소득을 얘기합니다. 기본 사회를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기본 인간이 되는 것을 먼저 가르쳐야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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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 애국 유튜버 박민수는 끝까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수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